장난이 아닌데요? 이 사람
네.
와, 이거 사랑인데요?
예, 표정을 보다 보니까.
아니 일단 이런 데는 처음이시죠? 아니, 네.
여기는 불나면 타 죽을 것 같아. <laughs> 어.
일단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주식회사 중계진 박상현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임성춘 해설위원님, 예.
안녕하세요.
음.
어, 이, 마지막으로 또 이승원 해설위원님 인사 한 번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예전에 한번 저는 나온 적이 있어서.
어록을 남기시고 가셨거든요.
음.
뭐라고요?
홍구에게 영락없는 설거지라고 해가지고.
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
아, 지지.
어우, 영락없는 설거지인데요, 이거 정말. 어.
뭐냐, 예를 들면 뭐 대기업 소속사면 에스엠으로 치면 뭐 트와이스가 일선발이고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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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선발은 좀 누가 있는지.
일선발은 저희 임성춘 해설위원.
예.
거의 핵심은 컨텐츠
컨텐츠의 중심.
어, 중심.
중심.
아, 그럼 어, 어떤 컨텐츠 지금 짜고 있는지.
컨중 컨중. 지금 이분은 성춘 새끼도 준비를 해야 돼.
예. 어?
그리고 이제 임성춘의 어, 우리 결혼할까요?
어. 우리 결혼할까요?
어, 우리 결혼할까요?
어, 우리 결혼할까요는 좀 어떤 컨텐츠인지 좀.
결혼 오는 여성분들 다.
아, 소개팅하는 컨텐츠인가요?
네. 어, 성, 뭐
일단
예.
미팅, 소개팅, 어,
소개팅부터 시작을 해야죠. 첫 대면에 바로 결혼할 수는 없는
아,
안 되니까
거니까.
그쵸.
거기 자신감을 얻으면 바로 야킹으로.
야킹.
네.
어, 광명 야킹.
야킹까지. 아니,
야킹이 뭐라고 그랬었죠?
그, 그 야외 부킹 아닙니까?
아, 야외
야외 부킹. 아니,
맞죠, 맞죠.
부킹.
야외 킹. 임성춘 해설위원님이 소개팅 하면은 그걸 중계하시려고 하시잖아요.
음. 저는 언제나 모든 게 가능하다. 그래서 저희가 약속한 거는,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중계를, 아, 준비를 좀 한 게, 임성춘 해설위원님이 좀 약간 그 이슈를 좀 끌려면은 임성춘 해설위원님께서 이상형 월드컵을 했을 때 중계를 하셔야지 좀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어,
음.
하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아, 저희 뭐 언제든지 저는 모든 가능해요.
뭐 언제든지.
그래서 바로 임성춘
네.
어.
해설위원님의 이상형 월드컵 준비했거든요.
아, 그래요?
와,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네. 아, 그럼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스타 여캠으로 갈까요? 아니면, 아니면 스타 여캠 빼고 이제 전통 여캠으로 갈까요?
여자면 되지 뭘. <laughs>
첫 번째.
이거는 뭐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예.
어, 답이
이거.
어, 와, 잠시만요.
누군데? 어, 잠깐, 답이 누군데?
아, 잠깐만요. 왜요, 왜요, 왜요? 왜 답이 정해져 있죠?
답을 벌써 정했다고요?
예.
벌써 정했어요?
예, 바...
아니 일단 이희슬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이영환이가 가만히 있겠냐고.
아, 아,
아니 그래도 아니 근데
암살당할지도 모르는데.
아, 그런 거 씨.
아니 솔직히 사랑하는 게 죄냐고.
에이. 그러니까요.
사랑이 아니 그럼 사랑이 죄면 아니 봐봐, 영환이한테 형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아니 뭐, 아니 영환이, 영환이에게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자신 있게 선택하세요.
그거 어려워? 형님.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월드컵인데.
어, 그쵸.
나이가 위로 스무 살 아래로 스무 살 가능한다며.
네.
예.
너무 과몰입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어.
그래도 하, 이왕이면 이왕 하는 거면 하는 게 낫잖아.
어, 그렇죠.
이왕 하는
그러니까
<laughs> 하는 게
거면
이제 좀 약간 될 사람을 선택을 하셔야죠.
낫잖아요. 예, 예.
어, 어, 진짜
진짜 진지하게 누구?
진지한 남자예요.
진지하게. 바로.
입술이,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는 것 같은데.
어.
야, 혹시
와.
아,
아시는지?
라봉오리.
오늘 저 아, 라봉 저분이
예.
오늘 뭐?
예, 예.
캠 방송을 했는데,
뭐, 뭐라고, 뭐라고요? 잠, 잠.
아, 백캠?
와,
뒷캠이요? 아, 뒤에 있는.
아, 백캠 방송, 백캠 방송.
아, 백캠 왔어. 네, 잠깐만.
<coughs> 백캠 방송, 예.
아, 제가 그러니까 보려고 본 게 아니라
어. 어.
네네네네.
그냥 잠깐 켜봤는데 이 뒤가 보이더라고.
어. 어.
우리 임성춘 해설 또 뒤태 좋아하잖아요.
아, 그렇지.
예, 뒤태 매니아.
이 색깔 옷이었어. 이런 색깔 옷을 입고 있는데, 네.
아, 이거 옷 색깔도 기억을 하시는구나.
시청자분들의 어떤 의견 중에 관음춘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laughs> 관춘.
아니 이거 내가 뒤에서 봤냐고요.
아우라 별빛.
개인적인 성향이나 언제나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아우라 씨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 네.
어.
굉장히 재밌다, 엄청 웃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여성이죠.
어,
아, 진짜?
어, 진짜요?
어, 팬가입했어요?
네. 아, 전 비로그인.
아, 비로그인으로.
아, 또 야외에서 더 예쁜 여자.
세로로. 아.
어, 저 친한 분 아니에요, 저분들?
이, 이 두 분하고, 예, 두 분 다.
어.
아, 이거 고민되네.
아, 고민돼 왜?
아.
<laughs> 저는 말했잖아요.
야, 지금 고민된다는 이야기 하기 전에 입맛 다시는 거 보셨어요?
어. 아. 아니야.
아니, 왜 입맛을 다십니까?
아니.
결승전 마지막. 예.
와.
와.
아,
바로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어렸을 때 그 김태희, 김희선 그 느낌인데.
와.
와, 이거 좀
그 정도예요?
삼.
삼, 이, 일.
이, 일, 아우라!
아우라!
아! 아니 근데 지금
와.
이야.
아우라님이 예, 지금 방송을 하고 계신데 잠깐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예. 아, 보고
예.
이거 와.
있어요. 손 흔들고 있습니다.
야, 아니
와, 같이
자, 같이
근데 제가 알기로
들어야죠.
흔들어주세요.
네.
저를 딱 보면 중독되잖아요.
뭐 저
이렇게 이거.
이야, 장난이 아닌데요? 이 사람,
네.
와, 이거 사랑인데요?
예, 표정을 보다 보니까.
이제 소개팅 할 때 나와 주셔야 되는데 나와 주실까요?
어?
아, 그러네요.
아, 진짜로.
그거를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아우라님한테 채팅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네.
예.
네.
아니, 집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불안해, 뭔가.
예.
뭐지?
아우라님
이건 뭐지? 어, 어떡해.
혹시 어 매니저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나 우선 방, 방종할게. <laughs> 방종해야 될 것 같아.
아!
어?
어, 뭐, 뭐.
입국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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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종! 아, 임성춘이 어때서?
더럽다 더러워.
<laughs>
아,
아니, 아니, 그럼 어떻게 지금 내 친구의 또또한테
그렇게 정을 줬는데.
아, 예, 바로 전화할게요.
네, 바로, 바로
예.
바로 가자.
갑시다.
어, 준우승, 준우승.
어, 준우승한테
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준우승이라고.
예.
우승자가 영,
진짜 나쁜 사람들이네.
안 받아.
영혼이 나갔어요, 지금.
어, 잠깐만요.
되죠?
영혼의 상처.
차단한 거 아니야, 나?
와, 이거 차단해.
전화를 들고 있는데.
전화를 들고 고민하고 있어요.
안 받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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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어.
여보세요? 아, 또또야. 어, 아, 이거 다름이 아니라 임성춘 해설위원님이 너를 준우승으로 뽑았어. 체감상 우승인데 혹시 다음 주나 이렇게 소개팅 컨텐츠 할 때 혹시 나와줄 수 있는지. 그러니까 너가 정해주면 돼. 어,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어, 바로 끊어주면 되고. 안녕히 뭐? 아이고.
내가 사람을
또 내가 잘못한 일에 대한 자, 그게 아니다.
어! 아우라님 켰대요.
어?
아니 지나갔잖아요. <laughs> 왜
자, 또, 또 방종, 또 방종하면 진짜 이거는 방종 하시면 안 되는데.
아니
잠깐만. 들어가지.
아! 와, 진짜 잔인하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게 죄인가?
나이 드는지도 모르게 살아왔어요.
어. 일만 하다 보니까 우리가 나이를 언제 먹었는지도 몰랐는데. 애공, 애공 가자.
딱 보기만 해도.
애공, 애공 한번 갈까?
찐막. 찐막. 아,
찐막 가자, 찐막.
싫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이거는 찐막 가야 돼.
찐막, 찐막.
찐막.
이거는, 왜냐면 애공 누나는 나이가 주, 아, 중요하지 않다고
나이가 있어요?
아우, 아우.
아, 아, 어? 그 애공 그분이 나이가 어떻게?
서른한 살.
서른한 딱이네요.
딱이네요.
딱이에요.
와, 열 살 차이.
열 살 차이.
열 살 차이.
궁합도 안 봐.
궁합도 안 보, 궁합도 안 봐요.
안 봐.
어.
안 보죠.
예.
예.
누나가 좀 어 그래도 어느 정도 한번 소개팅은 해볼 마음이 있다 라고 하면 이렇게 말을 해주면 돼.
아니, 성준이 사십 대 아니셔?
마흔하나, 마흔하나, 열 살
마흔하나, 마흔하나, 어
마흔하나.
차이, 열 살. 예.
마흔하나, 어.
저기 소지섭보다 어려요.
소지섭보다 어리고 그 뭐냐 키도 비슷하지 않나요? 소지섭이랑?
어, 백팔십 근처에.
어, 어, 맞죠, 맞죠, 맞죠?
어, 비슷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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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차이 안 나요.
죄송해요, 성준이.
그냥 끊어요.
없나요?
누나, 아니, 누나, 누나, 내 이유는 물어볼 수 있잖아.
<laughs>
근데 안 끊었어 아직. 이유, 이유.
아니, 나, 어, 왜?
나, 나도, 나, 나, 나 그래도 나 아직 나 또래 만나고 싶어.
또래.
열 살 차이면 또래죠.
아.
혼자 살래요.
마지막 진짜 이거는 진짜 이거 이제 안 됩니다.
예, 뭐 구세조에.
제 아는 누나 중에 이제 서른네 살 누나가 있는데 이제 좀 약간 어 괜찮은 누나인데, 왜냐면 이 누나는 몰라.
예.
어, 그건 좋다.
어, 어.
음.
나이 자체도 몰라.
나이 몰라?
어, 아예 몰라. 아예, 아예.
그럼 나이 조금 감을까?
어, 좀 감죠?
좀 한 세 살 정도? 삼팔 광춘.
<laughs> 삼팔강춘.
삼팔 광춘, 삼팔 광춘.
오케이. 지금 방송 보여? 화면 보여?
어.
어, 자 잠시만. 지금 여기 이분이 누나를 이상형 월드컵 일 등으로 뽑았어.
어. 어?
누나가 마음에 든다. 어, 이 사람 좀 한번 어, 만나보고 싶네. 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싶네. 그러면 얘기를 한 번만 해주면 되고, 아, 이 사람은 딱 봐도 아, 간상이 아니다.
지금 얘기하라고?
바로 그냥 끊으면 돼. 네 살 차이야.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보는 거 알지 누나?
그치, 그치. 아, 근데, 아니, 어떻게 내가 저기 앞에 계신데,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거 판단해서 얘기해.
어, 네 살 차이야.
알아가면 되잖아요.
알아가면 되잖아. 근데 진짜 어, 보증인 어, 보증인 두 명이 있어.
저희가 보증해요. 저희 보증. 연대 보증, 연대 보증. 보증 반 보증.
아니, 알아서 하기도 싫은 건 아, 아니고.
그리고 돈이 엄청 많으셔.
어.
아, 아.
아, 이건 돈, 돈 많은 끊었어요?
네.
끊은 거야. 그러면 삼십 대 후반 없어.
아,
<laughs> 후반 없어.
안 해.
아니면.
다신 안 해 이런 거.